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성남 댄스 크루 M.case입니다. 야, 저희가 오늘 첫 버스킹하러 신촌에 한번 나와봤어요. 저희 이제 팀원들이고요. 인사 한 번씩만 할까요? 양지용님. 신촌 지금 오늘 분위기 어떤 것 같아요?
아, 오늘 너무 핫해요. Hot.
Hot? So hot? 많이 핫해요?
핫. 많이 핫해요.
많이 핫합니까? 오케이. 자, 야, 극구, 극구 거부하는 <laughs> 자, 우리 하우스를 잘하는 우리 현수님이고요. 오늘 신촌 어, 나들이 어떤 것 같아요, 분위기?
거리에 사람도 많고 낮에 날씨도 너무 좋았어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자, 그리고 오늘 우리 석진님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케이스에서 처음으로 신촌 버스킹 공연 준비해서 나와봤는데 오늘 어떻게 준비 많이 하셨나요?
힘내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 오늘 어때요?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 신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자, 그리고 다른 분들도 한번 만나볼까요? 자, 저희 케이스 크루 정민님이고요. 인사 한번 해주실까요? 네, 저희 저희 케이스 팀으로는 버스킹 처음이잖아요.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준비를 많이 하셨나요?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 했나요? 예, 오늘 신촌 분위기 어떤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있죠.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자, 그리고 오늘 저희 신촌 버스킹 공연 기획하신 민주님 한번 만나볼 건데요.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네, 가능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네, 간단하게 댄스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저희는 Let's Twist Again이라고 춤을 다시 한다는 의미로 해서 그 팀을 주최하게 됐고, 이제 오늘 처음으로 신촌 버스킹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더 떨리고 이제 야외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이 오늘 또 어린이 전날이라 사람 많을 거예요. 그래서 더 기대가 되는 무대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러면은 지금 Let's Twist Again 팀으로 그전에도 버스킹을 진행하셨던 적 있나요?
네. 네. 네, 작년에 여의도에서 예, 여름에 한번 했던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럼 그때 다음에 이번에 두 번째.
네, 두 번째.
아, 어떻게 준비는 많이 하셨어요?
어, 작년보다 많이 했어요. 많이 해가지고 이제 사람, 그 공- 관객들한테 이제 선물도 나눠주는 이벤트도 준비를 했고요.
아, 네. 네.
그래서 뭐 마지막에 나오는 랜덤 플레이 댄스도 관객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무대도 마련되어 있어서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로 오히려 만들어서 더 재밌을 수 있어요.
네, 이번에 우리 민주님께서 기획하면서 정말 준비를 많이 해주셨어요. 장비도 다 준비하시고, 구청에 신고도 하시고, 현수막도 준비하시고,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분 한번 만나볼게요.
네.
저희 그 용찬우님 아니고 박찬우님이시거든요. <laughs> 자, 오늘 버스킹 공연 같이 하게 됐는데 어떻게 준비 많이 하셨어요?
네. 많이 했는데 많이 준비한 만큼 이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보여주는 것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긴장
아, 네, 많이 긴장되시나요?
네. <laughs>
심장 소리가 옆에까지 들리는 것 같고요. 자, 오늘 신촌 분위기 좀 어떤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마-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기대도 되고 지금 걱정도 되고 좀 여러 가지로 생각이 좀 복잡합니다. 준비한 만큼 사람들이 많이 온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거 잘 보여주시고 오늘 같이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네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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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러면은 조금 있다가 저희 댄스 무대로 한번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어.
아,
아,
저희가 한 명이 Ah, yes. Well, looky here, looky here, ah, what do we have? Another pretty thing ready for me to grab. But little does she know that I'm a whooping, she's coming, 'cause at the end of the night, it is her I'll be holding. I love you so. Hey, that's what you say. What you say. They tell me, baby, baby, please don't go away. Go away. But when I play, when I play, I never stay, I never stay. Every girl that I meet, yeah, this is what I say. Run, run, run away, run away, baby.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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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마지막 뭐야? 우와, 마지막 뭐야? 이야. 무릎 안 아프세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저희도 앞서 나오신 분들처럼 성남에서 활동하고 있는 댄스팀 M.case라고 합니다. M.case, 성남 케이스 있죠? 아, 저희가 지금 팀을 결성한 지 오래 안 돼가지고 규모가 좀 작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춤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뭐 소모임 어플이나 저희 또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 휴대폰에서 유튜브 어플 켜시고요. 네? 성남 댄스 모임 혹은 성남 댄스 동호회 검색하면 저희 채널 제일 위에 나와요. 근데 구독자가 지금 백이십 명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